어디 이런 집 없을까?
자연과 함께하는 당신만을 위한 특별한 집. 합리적 가격으로 고객의 부담을 덜어주는 이동식 목조주택 전문회사 성심건업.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풍수와 건축 이야기 36회, 이번엔 좀 이동식 목조주택에 대해서 올바른 정의나 그 다음에 이동식 주택에 대한 개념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런 것과 조금 다르게 알고 계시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정의를 바르게 좀 알려드리고자 36회를 한번 꾸며봤습니다. 첫 번째 이동식 목조주택이 사람들 흔히들 조립식 주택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조립식 주택하고 이동식 목조주택이라는 건 조금 개념이 다르죠. 조립식 주택이라는 것은 샌드위치 패널, 즉 이제 양쪽에 철판이 붙고 가운데 스티로폴이 들어가 있는 거를 조립식 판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조립을 한다는 얘기죠. 조립을 한다는 개념이고, 이동식 주택은 모듈 하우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일적에는 한 덩어리를 집을 벽체를 바닥을 이게 한꺼번에 짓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건축, 쉽게 말해 현장 건축이라고 얘기들을 흔히들 하는데요. 이동식 목조주택이라면 이동을 하기 위해서 그 크기라든가 아니면은 높이라든가 또 무게라든가 이런 것을 쉽게 말해서 모듈화, 이게 작게 자른 겁니다. 한 차에 실을 수 있게끔. 예를 들어서 이 모듈화를 돼 있는 것을 모듈 하우스라고, modular 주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계신 게 조립주택은 하나에서 열까지 다 부속이 있어요. 유바라든가 엘바라든가 처마, 카바라든가 이런 게 다 그 판넬 자체도 조립한 다 끼워 맞추는 식이죠. 그래서 조립식 판넬하고 조립주택하고 이동식 목조주택하고는 전혀 개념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좀 이런 거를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이동식 목조주택이 튼튼하냐 이렇게들 말씀하시는데, 그렇죠. 튼튼하지 않으면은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이동을 할 수가 자체가 없어요. 이제 이게 크레인으로 들었다 내렸다, 그리고 차에 싣고 비포장 도로니 뭐 과속 방지턱 이런 거 넘어가다 보면은 매일 들어 조금이라도 이격이 생겼다, 조금이라도 튼튼하지 않다 하면은 다 틀어지거나 이 타일이 떨어진다거나 거울이 깨진다, 변기가 깨진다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튼튼하지 않고는 집에서 현장에서 짓는 것보다 튼튼해야지만이 이동이 가능한 겁니다. 근데 현장에 짓는 집을 이동하는 이 가능할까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이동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건 이동 개념으로 모듈하우스를 제작을 했기 때문에 튼튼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물론 이 단열 성능, 이게 가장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게 이게 처음에 가격면, 그 다음에 튼튼한가, 그 다음에 과연 난방이 잘 되나, 단열이 잘 되나, 그 다음에 난방비는 얼마나 들어갈 것인가, AS는 잘 되나, 이 다섯 가지를 중점적으로 이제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가장 추울 때와 가장 더울 때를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추울 때는 뭐 영하 한 15도, 20도, 그 다음에 가장 더울 때는 화씨라 그러죠. 그래서 이제 더울 때는 뭐 30도에서 뭐 35도까지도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 갭 차이를 보면은 50도의 차이를 견뎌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아파트 같으면은 아파트 가운데 집은 앞집, 옆집, 윗집, 아랫집에서 난방을 해주고 있어요. 이 단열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어요. 단독으로 자기 혼자서 단열 난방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이 단독주택에서 이렇게 전원주택에서 살 적에 단열이 안 되면은 난방비가 많이 들어갈 텐데 이 걱정을 하시는데, 제가 실제로 60평짜리 목조주택에 살고 있습니다만 한겨울에 난방비가 많이 나와봐야 12, 3만원, 3, 4만원 이렇게 나옵니다. 네, 먼저 방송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영수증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근데 난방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튼튼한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단열 기준법에 비드법이라 그러죠. 이 비드법에 이미 정립이 돼 있고 준공을 띄기 위해서 단열 성능, 성과표, 시험 성과표를 제출하면 준공이 안 납니다. 그 정도로 검증이 됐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물론 내진 설계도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 현장에서 목조주택을 이동식, 우리 집에 나가는 이동식 목조주택을 짓는 게 400만 원대인데 현장에서 800만 원대 반값에 만일에 이동식으로 갈 것이 현장에서 짓는 걸 갈 것인지 선택을 하시라면 이제 쉽게 답이 나오겠죠. 첫 번째 선택은 그거고, 두 번째 선택이 뭐냐면은 하자 보증 기간입니다. 현장에서 만일에 건축을 한다 이렇게 봤을 적에 하자 보증 기간은 1년 거치 2년입니다. 1년은 무상, 2년은 유상입니다. 그 2년 이상은 안 해줘요. 법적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건축기준법에. 근데 저희는 하자 기간이 무조건 무상 AS가 10년이에요. 10년이라는 것은 왜 10년을 하냐면은 물론 하자가 많이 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자신도 있고 잘 지었고 하자도 안 나겠지만 또 10년 안에 내가 살면서 집에 대한 구조를 완벽히 몰라요. 내가 짓지 않는 이상은. 그렇기 때문에 하자 기간을 10년이라는 기간을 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살아보지 않고 이 집을 알겠느냐? 무조건 이 회사 업력이나 저 대표의 말을 믿고 과연 지어도 될까? 맡겨도 될까? 이런 염려들 많이 하시는데, 어디에 사시든 어디에 계시든 간에 만일에 그 사시는 지역이 어디다, 난 강원도 뭐 홍천이다 그러면 홍천 가까운 지역에 실제로 우리 주택을 주문해서 살고 계시는 분은 주소를 이제 양해를 구해서 알려드리면은 직접 사시는 분한테 통화를 해보서 실제 살아보니까 어떠냐 얘기 들어보시면은 말이 필요 없어요. 어저께죠. 어저께 일요일 날이었는데 오늘 월요일이니까 왔다 가신 분인데 그 남양주시 금남리라고 사시는 분인데 10년 전에 저희한테 집을 해가신 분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에 10년 전에 해가셨는 집을 이제 주문해서 살고 계시는데, 지금은 10년 전에 가격은 그때 많이 쌌죠. 그때는 뭐 한 250만 원? 그때 지금 12평짜리 핀란드 하우스인데 3,400만 원에 사가셨는데 10년 후 지금 그거를 팔고 다시 새 집을 지으려고 너무 작으니까 이렇게 예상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어저께 찜질방을 하나 또 계약을 하시고 또 이 집을 내놨는데 저희가 이제 잠깐 살려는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3,400만 원에 사가 10년 쓴 집인데 3,400만 원에 내놨어요. 근데 사겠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대기자가. 그 정도로 현금화가 될 수 있는, 또 10년을 썼는데 이분 얘기로는 단 한 번도 AS를 한 번 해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근데 지금도 너무 만족스럽다고, 너무 잘 쓰고 있다, 고맙다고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걸 봤을 적에 저는 저에 대한 집에 대한 그 자부심도 있겠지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 손님에 대한 그렇게 잘 쓰고 계시다는 것. 물론 10년 전에 해가셨지만 20년 전에 해가신 분도 오세요. 오시는데 어떠시냐고 물어보시면은 저는 100번을 줘도 이동식 목조주택을 짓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왜 굳이 쉽게 갈 수 있는 거를 돈 많이 들여서 어렵게 가느냐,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근데 이제 목조주택은 이제 사람이 살고 있는 공간이잖아요. 쉬고 재충전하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주택은 먹지 않는 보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재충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저희 주택은 이제 단열재도 물론 좋은 걸 쓰지만 고단열 주택이라 그러죠. 저희 주택 고단열 주택이라 합니다. 고단열 주택이라는 건 뭐냐면은 난방비를 예를 들어서 10,000원어치 썼을 적에 10,000원어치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으면은 고단열 주택이라고 합니다. 에너지 제로 주택이라는 것도 있는데 손님들이 가끔 이런 걸 물어봐요. 이 집 따뜻해요? 이게 물어봅니다. 아니요. 세상에 따뜻한 집은 없습니다. 따뜻하진 않는데 난방을 했을 적에 따뜻함을 오래 유지하는 것, 그게 좋은 집이지 원래 따뜻한 집은 없습니다. 열나는 집은 없어요. 원래 먼저 질문이 잘못된 거지만 저희가 이제 또 이런 구독자분들이 만일에 이런 질문은 난해한 질문이기 때문에 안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 집 단열 잘 돼요? 라고 물어보는 게 맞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평당 이제 건축비를 이제 벌써 일상적으로 얘기하는데, 보통 현장에서 목조주택 2x6로 단열 이제 25cm, 그러니까 140 단열, 이제 우리는 이제 수성 연질 폼이란 거를 이제 단열을 하는데 3중 단열을 합니다. 외단열, 주단열, 내단열 이렇게 3중 단열을 하는데, 만일에 이렇게 해가지고 30평을 기준으로 했을 적에 난방비가 예를 들어서 15만 원을 넘게 나온다, 한겨울에. 그건 잘못된 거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장에서 짓게 되면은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은 민원이 생겨요. 시끄럽고 분진 생기고 소음 생기고, 그러니까는 공사기간도 길어지고 업자하고 다툼도 생기고 여러 가지. 왜 집을 한 번 지으면 10년 늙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10년 늙는지 안 늙는지 저희는 건축을 많이 해봐서 그걸 모르겠지만 모르면은 10년 늙습니다. 진짜로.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이동식 목조주택을 짓게 되면 좋은 점이 신경을 안 쓰고 내가 짓는 과정을 전부 다 내가 전 과정을 검토할 수 있고 볼 수 있고 관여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참 좋은 점이고, 현장에서 막 복잡복잡복잡 안 해도 된다는 거, 그러니까 하루나 이틀 설치하면은 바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상당히 이점이 아닐까 싶고요. 만일에 저희가 문제가 하자가 될 수 있는 요인을 만들었다. 저희가 1년에 저희가 지금 나가는 집은 지금 그 코로나 이전에 보통 400, 500채가 나가는데 지금은 조금 줄었어요. 많이 줄어가지고 보통 350에서 400채 정도 1년에 나가는 게 그렇게 양이 좀 줄었는데, 대신 집 크기가 커졌어요. 맞죠? 예를 들어 뭐 15평, 20평, 뭐 18평 이렇게 나가던 게 지금은 보통 30평대 이상, 뭐 40평, 60평, 지금 큰 거는 60평까지도 짓고 있습니다. 현재 짓고 있는 게. 이분도 원주 분이신데 60평을 잡고 30평을 나눠갖고 아들, 딸, 아들 30평, 내가 사는 거 30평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짓고 살려고 주문해서 짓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현장에서 짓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겪어야 될 문제들을 겪지 않아도 된다는 거. 그 다음에 검증된 자료를, 그리고 그 짓는 과정을, 창을, 벽지 색깔을 모든 걸 내 맘대로 고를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설치한 이후로부터 그 시간서부터, 설치가 끝난 그 시간서부터 10년 동안 우리가 관리를 해준다는 거. 그러면은 현장에서 비싸게 줘가지고 건축을 하는 거하고 그 반값에 져가지고 내가 꾸준히 관리를 받는 것, 이런 건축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실지는 그건 여러분들의 몫이겠지만, 장단점은 있어요. 근데 돈을 지금 뭐 700만원, 800만원 건축비를 줘갖고 2x6나 2x8으로 짓는다고 해도, 만일에 중목구로 짓는다고 해도 그 차이가 얼마만큼 있느냐? 얼마 차이 안 납니다. 근데 자재 차이는 많이 나는데 금액 차이는 어마무시합니다. 보통 좀 잘 짓는다, 내 맘대로 멋있게 한번 져보겠다, 그러면 1000만 원 넘어갑니다. 그래서 보통 700만원, 800만원 대면은 2x6에다가 보통 건축을 현장에서 짓는 것은 정화조 빼고 기초 빼고 싱크대 빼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이동식은 이제 싱크대 다 들어가고요. 물론 기초는 별도고 운반비, 이동비도 별도입니다. 설치비도 별도긴 한데 종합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많이 절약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동식 목조주택을 저희가 살아보고 적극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원인은 마음고생을 많이 안 하고 비용 절감이 많이 되고, 그 다음에 만일에 하자라는 것이 일반 건축에 비해서 덜 생긴다는 거, 이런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만일에 이동식 목조주택을 지었을 적에 못 믿어 오실 거예요. 왜냐하면 처음 보는 이런 업체에서 또 물론 봤지만 믿을 수 있을까, 신뢰도 이런 거 중요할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지금 그 가까운 지역에서 살고 계시는 분하고 저희가 연결해 가지고 직접 살고 계시는 분하고 직접 통화를 해 보시든 그쪽에 가보시든, 그리고 그분한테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하시면은 결코 후회하지 않는 건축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집터, 그 다음에 건축 세부적인 소재, 그 다음에 인테리어재, 그 다음에 외장재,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동식 주택이 설치가 되는 그런 과정, 그 다음에 설치가 된 후에 살고 계시는 분들의 인터뷰까지 한번 같이 올려드릴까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렇게 여러모로 관심을 갖고 봐주시고 또 우리 회사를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여러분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만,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는, 또 새롭게 연구하는 그런 회사로 거듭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코로나 시기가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지만 건강하고 행복하고 늘 새로운 하루하루를, 즐거운 하루하루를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